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127편입니다. 구약성경 899페이지입니다. 제가 먼저 한 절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 있음이 헛되도다. 보라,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함께 봅니다. 이것이 그의 화살통에 가득한 자는 복되도다. 그들이 성문에서 그들의 원수와 담판할 때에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예, 오늘 말씀의 제목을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헛수고하지 않는 삶을 위하여. 아멘. 예, 사람들은요, 모두가 다 수고를 하면서 살아갑니다. 영적인 수고를 하고 또 정신적인 수고를 하고 육체적인 수고를 합니다. 우리 인생 자체가 수고입니다. 우리 인생 자체가 수고의 집합체입니다. 그래서 모세는 시편 90편에서 그렇게 이야기했지요. 우리의 연수가 70이요 강건하면 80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그렇게 고백을 했고요. 우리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셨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인생을, 사람들을 수고하는 존재로, 무거운 짐을 지고 살아가는 그런 존재로 우리 예수님께서 보신 것입니다. 이렇게 사람들은 평생 수고하면서 살아갑니다. 그러나 그 수고가 우리는 헛되지 않게 해야 하는데, 오늘 시편 127편을 통해 가지고 우리의 수고가 헛되지 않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깨닫는 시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매년 유월절과 칠칠절과 장막절에는 의무적으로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가서 예배를 드려야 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만나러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그 길이 행복하고 즐거웠습니다. 그래서요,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면서 노래를 불렀는데, 그것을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라고 그렇게 제목을 붙여놓고 있습니다. 시편 120편에서 134편까지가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배하기 위해서 가족과 그리고 이웃과 더불어 가지고 성전으로 올라가면서 즐겁게 하나님을 찬양했는데요. 가면서 합창을 하기도 하고 그리고 서로 화답하면서 돌아가면서 그렇게 부르기도 하고 그러면서 올라갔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고향에서 성을 쌓고 또 농사를 짓고 목축업을 하면서 그렇게 주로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들의 삶은 그러다 보니까 넉넉하지를 못했습니다. 팍팍한 삶이었습니다. 참 힘겨운 삶이었습니다. 거기다가 종종 강도들이 국경을 넘어와 가지고요, 이 성을 부수고 집을 부수고 들어와서 또 집에 곡식을 빼앗아가고 포도주를 약탈해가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그러지 않아도 팍팍한 삶이 더 힘겨운 삶이 된 겁니다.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먹을 것이 없어가지고 그 배고픔의 시간들을 또 견뎌야만 했습니다. 그런 고단한 삶을 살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지만은, 그러나 절기 때가 되어지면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기 위해서 제물을 준비해가지고 기쁨으로 예물을 준비하고 그렇게 하면서 가족들과 같이 함께 미리미리 준비하고 또 이웃들에게 우리 함께 같이 올라갑시다 그러면서 올라가면서 여호와 하나님의 은혜를 찬송하면서 그렇게 멀리 있는 사람들은 한 달씩이고 그렇게 걸어서 올라가고 그렇게 해서 예배를 드리고 돌아오게 되는 겁니다. 그 중에 하나가 오늘 본문 시편 127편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헛되도다. 너희가 일찍 일어나고 늦게 잠을 자면서요, 그렇게 늦게 누우면서 그렇게 수고했지만 그러나 수고의 떡을 먹는 것이 헛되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잠을 주신다 이렇게 고백을 하면서 그렇게 노래하면서 올라갔습니다. 비록 힘들고 고단한 삶이었지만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시는 삶이었기 때문에 그래도 우리는 밤에 잠을 자면서 그렇게 잘 수가 있었다. 그러니까 이 노래는요, 습관적으로 부르는 노래가 아니었습니다. 그들의 삶에서 나온 믿음의 고백이었습니다. 그들의 삶의 고백이었습니다. 사람들에게 들려주기 위해서 부르는 그냥 아름답고 음악적인 기교가 섞인 그런 전문 음악인의 노래가 아니었습니다. 음악성도 기교도 아무런 꾸밈도 없습니다. 그냥 늘 농사짓고 살던 사람들이 올라가면서 부르는 노래가 무슨 기교가 있겠고 음악성은 뭐가 있겠어요. 그냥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그 고백으로서 그냥 노래를 부릅니다. 박자도 안 맞을 수 있습니다. 박자도 맞지 아니하고 음악성도 전혀 없고 그냥 투박한 그런 노래였지만 그들의 마음속 깊은 곳에서 우러나오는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찬송이었고요, 그들의 삶에 대한 고백이었고 내 삶 속에 묻어있고 스며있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노래하는 그런 노래였습니다. 복된 삶은 하나님께 달려있음을 고백하고 노래하고 있는 겁니다. 인간의 생사 화복을 주관하시는 왕이요 주인이신 하나님 없는 삶은 헛된 삶이지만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백성의 삶이 비록 팍팍한 삶이라 할지라도 그런 삶이 얼마나 복된 삶인가를 그렇게 노래하고 있는 겁니다. 시편 127편은 다윗의 아들 솔로몬이 지은 노래입니다. 솔로몬은요, 전도서와 시편 127편에서 인생과 그리고 살면서 하는 일과 그리고 일어나는 모든 일들이 하나님 없이는 허무하고 헛될 것밖에 없다, 헛될 수밖에 없음을 그가 고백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세상에서 어떤 자세로 살아야 될지를 분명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는 자신의 체험에서 나온 겁니다. 이는 복잡하고 분주하고 많은 수고를 하면서 살아가고 있는 오늘 우리에게 더더욱더 절실하게 필요한 말씀입니다. 솔로몬은 아주 분명하게 선언합니다. 인간의 수고가 대단한 것 같다. 성을 쌓고 또 집을 짓고 또 사람들을 길러가지고 군사를 길러가지고 지키고 그렇게 하면서 인간들의 수고가 대단한 것 같지만, 그러나 하나님 없는 삶은 헛되고 헛되고 헛될 뿐이라고요. 인간의 수고가 대단한 것 같고 내가 수고한 것을 내가 다 누릴 것이라고 그렇게 생각하지만 하나님이 허용하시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지켜주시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보존해 주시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인정해 주시지 아니하면 한순간에 허물어지고 사라지고 마는 그런 헛된 것이라고, 내가 누린다 할지라도 그것의 진정한 가치와 의미를 느끼지 못하고 또 그렇게 그 의미와 가치를 가지지 못하고 그렇게 헛된 삶을 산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힘들여 집을 짓고 또 성을 쌓고 지키고 1년 내내 고생하며 농사를 짓고 그렇게 살아가지만 때로는 또 강도떼가 와가지고 그것을 다 약탈해 감으로써 그 1년의 수고들이 다 헛된 것이 되어지고 그런 여러 가지 내적인 문제들, 외적인 문제들까지 그런 문제들로 말미암아서 그 수고들이 다 헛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자신의 힘과 노력과 지식과 지혜와 세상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오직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창조주 하나님께 의지하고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인정하고 살아야 된다는 것이요. 죄로 말미암아서 죽은 존재가 된 아담과 하와는요, 고통의 수고를 해야만 겨우 먹고 살 수가 있었습니다. 인간이 수고할 수밖에 없는 것은 땅이 저주를 받았기 때문입니다. 땅은 가시덤불을 내었습니다. 엉겅퀴를 내었습니다. 그것들을 제거해야만 되었습니다. 잡초가 계속해서 올라옵니다. 그것을 제거해야만 되었습니다. 매일 나가서 밭에서 땀을 흘려야 됐고, 그렇게 하면서 또 밭을 일구어야 됐고요. 곡식을 씨를 뿌려야 됐고, 그것을 가꾸어야 됐고, 물을 줘야 됐고요. 그래야 겨우 곡식을 거두어서 양식을 얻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인간은 어쩔 수 없이 수고의 땀을 흘려야만 되는 그런 존재입니다. 아침 일찍 일어나고 늦게 누우면서 그렇게 열심히 일해서 수고의 떡을 먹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수고한 결과가 무엇입니까? 헛되고 헛될 뿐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그리고 나중에는 모든 것 다 두고 가야 되는, 아무것도 내 것이 되지 않는 그런 존재가 되고 만다는 겁니다. 아무리 빌딩을 뭐 100층짜리를 내가 지었다 할지라도 죽으면 그것이 더 이상 내 것이 아니라는 거, 헛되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모든 인간은 결국 죽습니다. 모든 수고가 다 헛것이 되고 맙니다. 바로 그것이 창세기 3장 이후에 이 타락한 인간의 모습이고 타락한 인생의 결국입니다. 하나님 없는 인간의 삶, 하나님 떠난 인생이란 이렇게 허무하고 헛되고 의미가 없다는 겁니다. 범죄로 인간이 아무 소망 없이 수고만 하다가 죽는 그런 허무한 존재가 되고 말았습니다. 평생 땀 흘리며 수고한 그 모든 수고도 이 의미와 가치가 없는 그런 헛수고가 되고 말았습니다. 내 손으로 한 모든 일과 내가 수고한 모든 것이 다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며 해 아래서 무익한 것이로다. 솔로몬이 잠언 전도서 2장 11절에서 그렇게 고백했습니다. 지금도 사람들은 수고하는 삶이 인간을 행복하게 해준다고 믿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사람에게 그 수고들은 허무하고 헛될 뿐입니다. 솔로몬은 그 점을 1절과 2절에서 이렇게 표현합니다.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헛되도다. 너희가 일찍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잠을 주시는도다. 그런 인간들을 위해서 하나님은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가지고 하나님이 함께하는 인생으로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생명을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수고의 가치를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수고의 의미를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인생의 참 의미와 가치를 깨닫고 그것을 위해서 살게 해주셨습니다. 헛되지 않은 삶이 되게 해주신 것입니다. 하나님 있는 삶이 원래 인간의 모습을 회복하게 해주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진짜 좋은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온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십니까? 복은 내가 땅에서 수고해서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복은 나의 수고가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복은 나의 수고로 말미암아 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복의 근원이시기 때문입니다. 모든 복은 그렇게 하나님이 근원이 되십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에 하나님이 계셔야 되는 겁니다. 먼저 솔로몬은 집을 건축하는 예를 들어서 말씀합니다. 집을 세우려면 건축가의 수고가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집을 짓는 수고가 헛되지 아니하려면 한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헛된 수고와 복된 수고의 차이는 인간의 열심과 지혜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느냐 없느냐, 바로 거기에 달려있다는 겁니다.
이것이 성경이 말씀하는 바로 수고의 원리입니다. 내가 하는 일에 하나님이 계시느냐 계시지 않느냐, 내가 섬기는 일에 하나님이 계시느냐 계시지 않느냐. 하나님 없는 수고는 헛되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인간 타락 이후의 모든 삶이 그렇습니다. 인간이 볼 때는요, 제법 근사합니다. 화려하게 보입니다. 그래서 대단히 부럽기도 합니다. 이렇게 노력하고 저렇게 수고하더니 결국 저렇게 화려한 인생 사는구나. 그렇게 그런 사람들의 모습을 우리는 주변에서 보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그런 삶에 우리가 속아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관계없는 그런 삶은 결국 잠시 피었다 떨어지고 마는 꽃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그런 꽃의 영광에 불과하다는 겁니다. 금방 사라지는 안개와 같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없는 수고는 헛고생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집을 세우십니다. 그분께서 우리를 창조하시고 섭리하시고 지금도 다스리십니다. 그분께서 내 인생의 집도 세우십니다. 그분께서 내 인생도 섭리하십니다. 다스리십니다. 세우시고 이끌어 가십니다. 여러분, 그 사실을 믿으시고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의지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인생 자체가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인생, 정말 복된 인생, 아름다운 인생, 그런 인생이 될 것입니다. 두 번째는 성을 지키는 것입니다. 이거 두 번째 예를 들고 있는데요. 사람들은 튼튼하게 성을 짓습니다. 아주 두꺼운 성벽을 쌓고 높은 성벽을 쌓습니다. 그래서 적들이 쳐들어오지 못하도록, 담을 넘어오지 못하도록, 성벽을 넘어오지 못하도록 그렇게 합니다. 그러나 잘 지키지 않으면 적이 와서 빼앗아 버리면요, 헛수고가 되고 맙니다. 그래서 성을 지키는 파수꾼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파수꾼은 밤낮으로 근무하면서 적이 쳐들어오는지 살핍니다. 교대하면서 그렇게 살피지요. 그러나 거기까지입니다. 거기까지입니다. 그냥 지키고 적이 쳐들어오는가 들어오지 않는가 그것을 살피는 것, 거기까지입니다. 깨어서 지키고 서 있을 뿐이지요, 성을 완전하게 지킬 수는 없다는 겁니다. 성을 보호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기에 하나님께서 성을 지키고 보호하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이 깨어 있어 봐야 아무런 소용이 없다는 겁니다. 세 번째 예는 농사와 관련한 것입니다. 농사를 지으려면 아침 일찍 일어나서 늦게 잠자리에 들며 부지런히 일을 해야 합니다. 참 일도 많고 힘드는 게 농산일입니다. 비가 많이 오면 또 논둑이 터질까 봐서 새벽이라도 나가봐야 되고 늦은 밤이라도 나가봐야 되고, 그렇게 하다가 또 장마철에 폭우가 쏟아질 때 그렇게 나갔다가 또 변을 당하는 그런 일도 종종 우리가 뉴스를 통해서 듣습니다. 사실 해마다 듣지요. 그렇게 사람들은 농사를 지으면서 애를 많이 씁니다. 참 수고를 많이 합니다. 농사 짓는 분들의 손을 보면요, 다 같이 하나같이 그렇게 아주 거칩니다. 손끝이 다 갈라져 있고 손톱이 다 그렇게 거칠고 손톱도 그냥 아주 두꺼워져 있고 갈라져 있고 그렇습니다. 잡초를 제거하고 돌을 주워내고 거름도 주고 씨를 심고 비가 오지 아니하면요 또 물도 뿌려줘야 되고 잘 돌아보지 아니하면 헛수고가 되기 일쑤입니다. 짐승들이 와서 잘 농사 지었는데 싹을 다 잘라버리기도 합니다. 잘라먹기도 합니다. 그리고 뿌리 식물은 아예 그냥 땅을 파서 다 그냥 파먹어버리기도 합니다. 잡초들이 자라서 곡식 성장을 방해하면 잡초도 제거해 주어야 합니다. 모두 땀 흘리는 수고를 해야 되는 것들입니다. 피곤하고 힘들지만 인내하면서 감당해야 수확을 해가지고 떡을 먹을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수고의 떡이라고 불렀습니다. 우리가 하는 모든 것들이 다 수고의 떡이지요. 우리가 집에서 매일매일 세 끼니 밥 먹는 것, 그거 다 수고의 떡들입니다. 나가서 열심히 일해가지고 그 대가를 가지고 또 양식을 사서 먹고, 그거 다 수고의 떡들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수고해봐야 하나님이 돌봐주시지 아니하시면 수고의 떡을 먹지 못하게 됩니다. 이렇게 하나님 없는 삶은 많은 수고가 헛된 삶이라는 것입니다. 먹으려고 많이 쌓아놨다가 또 내가 먹지도 못하고 그냥 세상을 떠나야 되는 그런 일도 허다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치는 분명한 진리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헛수고가 아닌 잠을 주신다고 말씀합니다. 실제 삶에서 하나님 없이 사는 사람의 삶은요, 수고요 고통입니다. 그들이 수고를 해서 얻은 세상의 복이라고 하는 것은 그들을 살리는 것이 아니라 결코 죽이는 것입니다. 오히려 그 화려함들이, 그 넉넉함들이 오히려 하나님을 알지 못하게 하는 그런 방해거리, 장애물이 되고 맙니다. 오히려 인생을 죽입니다. 그 달콤한 맛에 빠져가지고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알지 못하고 천국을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영적인 세계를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저 인생은 육적인 존재로만 생각하다가 그렇게 떠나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 없는 삶을 살아갑니다. 그들은 하나님 없이 살기 때문에 늘 불안합니다. 그 불안을 떨치기 위해서 많이 뛰고 수고하지 아니하면 안 되는 그런 피곤한 삶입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에게는 수고가 그들의 삶의 정체성입니다. 인생이 그냥 수고일 뿐입니다. 그래서 허무한 겁니다.
그냥 수고만 하다가 그냥 먹기는 먹었는데, 남들보다 좋은 거 먹긴 먹었는데 그냥 그렇게 사는 인생이었습니다. 그래서 돌아보니 허무한 것이지요. 내가 그거 먹으려고 내가 그렇게 살았던가? 내가 그냥 그거 먹고 그거 먹으려고 내가 살았던가? 내 인생 살았던가? 그러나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자의 삶은요 완전히 다릅니다. 하나님의 백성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백성은요 왕 되신 하나님의 사랑을 받습니다. 보호를 받습니다. 그것을 솔로몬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잠을 주시는도다. 하나님 없는 삶은 잠자지 못하고 지켜야 되는 그런 삶입니다. 내가 쌓아놓은 이 성이 무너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지켜야 되는 그런 삶이고, 적들이 쳐들어오지 못하도록 지켜야 되는 그런 삶이고, 잠자지 못하고 일해야 되는 그런 삶이지만, 잠을 자도 자는 게 아닌 그런 삶이지만, 또 인생의 마지막에 서면요 내가 어디로 갈지 몰라서 그냥 불안에 떠는 그런 삶이지만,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잠을 주시는도다. 잠이 뭡니까 여러분? 쉼이라고 하는 거지요. 잠이 뭡니까? 평안이라고 하는 겁니다. 쉼과 평안. 하나님의 보호 안에 있는 사람은 쉼을 누리고 평안을 누리고, 그래서 우리에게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믿음, 하나님이 계심에 대한 믿음, 모든 것을 하나님이 주관하신다는 그 믿음, 그 믿음이 중요한 겁니다. 진짜 믿으면요 평안합니다. 진짜 믿으면요 평안의 잠을 얻을 수 있습니다. 쉼을 얻을 수 있습니다. 쉰다고 해서 다 똑같은 쉼이 아니지요. 육체만 쉬는 사람이 있습니다. 일하지 않고 그냥 육체만 쉬는 사람이 있어요. 일이 끝났으니까 와서 쉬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요 일은 하는데 마음은 그래도 편해서 마음은 쉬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나 진정으로 하나님 안에 거하는 사람은 그 정신적인 쉼과 육체적인 쉼과 영적인 쉼, 이것이 다 함께 이루어지는 겁니다. 진짜 쉼을 얻는 겁니다. 그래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사람의 삶은 완전히 다릅니다. 절대로 헛된 삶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아침 일찍 일어나고 늦게 눕고 수고의 떡을 먹지만 헛될 뿐입니다. 인생 자체가 헛됩니다. 집을 세우는 수고를 아침부터 저녁까지, 저녁 늦게까지 하지만 헛됩니다. 밤새도록 성을 지키지만 헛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사람에게는 헛된 삶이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 안에서 모두가 의미와 가치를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세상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의 삶에 독특한 한 가지가 있는데 이게 바로 잠입니다. 잠은 쉼이고 평안이지요. 여기서 잠은 수고와 대비되는 겁니다. 낮에는 일하고 밤에는 쉰다는 것이지요. 그렇습니다. 밤낮 없이 일하는 것이 아니라 낮에 열심히 일하고 수고했는데 집에 와서 쉬어야 되는데 진짜 쉬는 것이 아니라 여전히 그냥 고민 가운데 불안 가운데 그런 가운데 있다고 한다면 얼마나 불행한 것이겠어요. 그러나 우리에게는 잠을 쉰다. 쉴 때 쉬게 하시고 진짜 쉼을 얻게 하신다. 하나님 없는 사람과 있는 사람의 차이입니다. 밤낮을 가리지 아니하고 열심히 수고하는 하나님 없는 사람과 낮에는 일하고 밤에는 쉬면서 평안 가운데 잠을 자는 하나님의 백성의 모습이 이렇게 분명하게 대비가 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받는 백성은 절대로 헛수고하지 않습니다. 대신 잠을 누린다고 합니다. 헛된 수고에 시달리지 아니하고 충분한 잠을 잡니다. 수고가 헛되지 않기 때문에 잠을 잘 수가 있는 겁니다. 내가 열심히 수고하는데 이것이 헛되다고 생각하면요, 어떻게 불안해서 잠을 자겠어요? 그러나 내 수고가 헛되지 않기 때문에, 그것을 믿기 때문에 잠을 잘 수가 있는 겁니다. 복받는 신자의 여유 있는 삶의 모습이 이렇게 잠으로 표현되고 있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은 세상의 방법이 옳다고 이야기합니다. 자신이 사는 방법이 옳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신자인 우리는 그 방법을 따르지를 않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그 사랑에 감격하고 그 사랑에 빠져서 사는 사람들은 세상의 방법을 부러워하지 아니하고 세상의 삶의 처세술을 따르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을 기뻐하며 그것을 믿음으로 누리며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비록 좀 부족해도요. 비록 물질은 좀 부족해도, 비록 집은 좀 좁아도요. 비록 높은 자리는 올라가지 못했어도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백성들을 돌봐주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돌보심 안에 있는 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창조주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돌보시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깨어서 신자들을 지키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성도를 어려운 가운데서도 도와주십니다. 물론 어떤 때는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지 알 수 없는 그런 때도 있습니다만 결국 그것도 하나님께서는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최고로 좋은 것으로 바꾸어 주십니다. 오히려 그것이 오히려 나에게 진짜 좋은 것이었구나, 그렇게 나중에 가서 깨닫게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걱정하며 수고의 땀을 흘리지 아니하고 기쁨과 감사로 수고의 잠을 잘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수고가 헛되게 될까봐 염려하는 것이, 노심초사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수고 때문에 안식을 하는 것이죠. 엿새 동안 열심히 일하고 힘써 내 모든 일을 행하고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안식할 수 있는 날을 주셨습니다. 쉴 수 있는 날을 주셨습니다. 하루하루도 그렇게 살아가지요. 하루는 또 나에게 주어진 시간들 열심히 일하고 또 저녁에는 또 하나님께서 내 모든 수고가 나에게 복이 될 줄 믿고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평안 가운데 또 쉼을 누리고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다스리십니다. 그 하나님께 인간의 생사화 복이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이 결정하십니다. 하나님이 실행하십니다. 그 하나님이 당신의 사랑하는 자들의 삶을 책임지십니다. 언약의 자녀들의 앞날도 사업도 책임지십니다. 그러기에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은 언제나 복된 겁니다. 그것을 체험한 다윗은 시편 23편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할렐루야. 왕이신 여호와, 그 왕이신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 주인이신 하나님의 다스림과 인도를 받는 하나님 중심의 삶이 되어서 여러분이 하는 모든 수고가 복된 수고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십시다. 기도하실 때 하나님, 내가 하나님 안에 있기에, 내가 하나님을 섬기며 살아가기에 내 삶이, 내 모든 수고가 헛되지 않은 줄을 내가 믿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주님 안에서 언제나 쉼과 평안을 누리며 살게 하시옵소서. 내 모든 수고가 복된 수고임을 믿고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시옵소서. 하나님 경외하며 살게 해달라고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말씀 붙잡고 또 살아가게 하시옵소서. 진정한 평안을 얻게 하시고 평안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아가기에 내 삶의 왕으로서 하나님이 다스리시고 주인으로서 내 삶을 이끌어 가시기에, 보호하시기에, 하나님이 내 삶의 의미를 주시고 내 삶의 가치를 주셨기에, 나를 여호와 하나님 안에서, 예수 안에서 회복시켜 주셨기에 내 삶이 모두가 다 복이 있는 줄 믿고 하나님 아버지의 쉼과 평안 누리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런 믿음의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함께 하시옵기를 원합니다. 오 주님 도우시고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함께 하옵소서. 감사합니다.